블리츠에 그런 것도 나와?
나쁜 사람들 혼 좀 내주러 여기 온 거야. 아, 그러고 보니 너네 전부
아, 어, 우리, 우리도, 우리도 뭐 다른데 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일 렙에 좀 세긴 한데, 뭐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형 초가스 오면은 여기, 여기까지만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네. 간다.
가자, 윌럼프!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 초강력 주먹으로 규칙을 다 부셔버렸으니까.
계속 간다. 거리 안 단다.
거리 안, 풀 더블유 할 거 아니면은 그냥 바로 빨리 빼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지금 못 가겠는데?
지금 못 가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실수했다. 그냥 거리 안 나오는 순간 바로 뺄게, 다음에.
고향은 저쪽이야, 윌럼프.
절, 절대 안 써. 정해놓게.
분명 중요한 비밀을 지키고 있는 걸 거야.
절대 안 써. 아, 포션을 빨아놓을까? 하나야겠다.
<laughs> 털 때문에 반갑잖아.
천이렙은 찍을 것 같긴 한데. 어, 천이렙이긴 하다. 상대도 근데 거의 이렙 돼. 아씨. 미안해.
빨간 꽃 좀 봐. 사악하다 증거야, 윌럼프. 고마워, 윌럼.
퍼스트 블러드.
에코 no spell.
아, 나, 나 너무 당하네.
에코 텔.
천천히 가, 윌럼프. 그러다 산사태 일으키겠어. 나보다 먼저 일으키기 없기야. <laughs>
와드 한번 박아놔야 안전할 것 같은데? 녹턴 top? 오케이. 오와드긴 해.
가 공기를 가르며 움직이면 잠시 공격적이고
미야. 아직 안, 아,
애쉬 순삭 해볼까요?
거미줄로
top 삼 일인 것 같은 느낌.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다. 에코 여기.
나무에는 발톱과 털이
풀 W로, 풀 W.
나,
그 위험한 그물로는 한 죽음으로 끌어들인다네.
죽었다. 이거 죽었어요, 죽었어.
어, 나, 나 살아야 돼.
어, 안 죽나, 이게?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미니언, 미니언. 집 가야 될 듯? 라인이 안 박힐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좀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우리 작골 터는 중 녹턴.
애쉬 플 썼지, 그지?
예, 예.
나쁘지 않아.
나는 풀 on이거든?
그래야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다음에 풀 호응 가능해. 맞다.
그러면 안 돼, 윌럼프. 저것들이 마녀들한테서 우리 둥지를 빼앗았어.
녹턴 top.
녹턴 아직, 아직도 여기.
윌럼프, 전장의 포효 시작! <laughs> 아니, 그거 말고. 제일 신나는 일이 뭔지 알아, 윌럼프?
어, 네. 지금 미드 주도권 좋아.
너하고 있으면 무슨 일이든 다 신나.
이거, 이거 판테아 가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
나 바로 갈게. 우선, 우선 레드 쪽.
턴 칼부.
이거 먹고 있다. 올 수도 있어, 먹고.
왜 얼음의 드래곤이란 게 없는 거야?
위로 올라갔다. 블루 쪽으로 올라갔어.
그래! 우리가 만들자!
아, 이거 채굴 하나 해야겠다.
애쉬 노플. 오십 초.
뿐이었잖아.
재룡아, 나 블루 되냐? 나 집 안 가.
나 점멸 호응 가능하거든?
우리 헌신적
점멸 호응 가능해.
아, 바이게, 바이게 먹어. 나 이거 라인 밀고 하면 딱 맞을 거.
갑자기 전개
점멸 호응 가능해.
아니, 나 집. 상황 가서 할게.
들어오면.
상황 가서 하자, 상황 가서.
라인 자연스럽게 당겨진다. 오케이.
에코 노궁.
점멸 호응 준비. 간다.
아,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포기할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털어. 에코 또 죽었어.
라인 밀, 민다.
예.
저 가슴에 빨간 것 좀 봐. 사람들에게 거야, 울려프.
bottom 집 타이밍. 애쉬가 플을 사 분쯤 썼거든.
아, 딴 거부터 먹으면 좋아. 난, 나는 저거, 나 도착하면 저거 타워에 박히고 있었어. 먹고 하면 좋아.
나 재룡이 조언 따라 미드 간다.
그래, 나 바로 갈게.
노화되었어.
얘 어차피 돈도 얼마 안 줘요.
간, 간다. 그냥 가볍게 찔러보자.
마침 전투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
어, 깨우시지 마시.
아, 미안, 미안.
까비.
아, 깨워가지고 안 맞았구나. 나도 가는 중. 나 기동신이라 빨라. 길게 싸우자.
에코 이번에 텔 돌았다.
나 거리대, 거리대.
에코 텔 생각.
미니언 궁으로 다 먹었네, 재롱아.
어디야?
아, 아, 아니, 바타.
에코 텔도 갈 수도 있다.
완전 빅 웨이브였는데. <laughs> 갑자기 없어졌어, 미니언 먹으려고.
네, 재용이 눈하면 한번 갱 오면은 미니언 슬쩍 꿀꺽 해줘야 된다고.
오케이. 나 돈 좀 애매하거든. 일단 한번 더 돌려볼게.
아니, 여기, 여, 미, 미, 미드, 미, 어차피 미는 라인이니까 여기서 한번 암살해볼래요?
오케이, 오케이.
같이?
오케이.
아니면, 아니면 여기? 여기 와드 안 했을, 안 했을려나?
에코는 같이 따로 안 와줘도 돼요. 그냥 정글 동선이랑 시야 잡아주면 에코가 더 괴로워요. 어, 에코는 어차피 가만히 일 대일 서 있으면은 솔직히 시간 문제여서 시야 잡는 게 더 괴로워요.
애쉬 점멸 아까 안 썼으면 좋았다.
상대 입장에서.
아, 이거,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미니언, 미니언도 많긴 하거든.
이유는 잘 기억이 안 나.
이거 봐줄 수 있나? 아예 위로 좀 올라갈게. 이거 삼 인이어가지고.
알 것 같긴 한데.
아, 와, 와드 여기 방금 없어졌지.
이거 초가스 오면 다 따겠는데? 아, 이거 좀 아쉽.
나 더블유 오 초. 더블유 오 초.
미포 노텔.
계속 각 볼게.
이거 하자.
이것도 너무 많이
이거, 이거 먹자. 안 되겠다. 어?
아, 안 단다.
파열 맞췄으면 인정해주는데.
포션 좀 깔아놓을게.
까비. 근데 괜찮아, 괜찮아.
와드 좀 감고 온다. 나 궁으로 호응된다.
얘 노궁이에요. 애쉬.
이거 핑와 지어볼게. 올 것 같긴 하거든.
소식 스택 세워서 나이스다.
오케이, 핑와 지었고. 근데 이거 녹턴이 올 수도 있어가지고. bottom 각 좋다.
애쉬 궁 없어. 난, 나한테 썼어. 내가 풀, 풀 써줬어.
갔다 바로 오면 좋아. 나 그냥 궁으로 한, 그, 뒤, 뒷라인 잡을 수 있어.
아, 나 이거 한 라인 먹고 가야 내셔 나오는데.
아니면 지금 한번 각 보던가. 눈 오는 타이밍. 어, 풀 돌았어. 아까 너네 싸울 때 안 썼으면 돌았어.
미포는, 미, 미포는 이- 이- 안 돌았는데?
안 해. 좋아. 지금은 아무도 안 보니까. 좋아. 털복실 눈뭉치.
녹턴 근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쏘리 쏘리. 내가 너무 멀리 있었다. 미포 온다? 아, 쏘리 쏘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텔, 텔, 텔 탔네.
미드 많이 민다. 미드 많이 밀어.
내가 날 수 있다는 거.
근데 이거 원래 밀고 있던 거긴 해서.
아, 내가 호응하려고 너무 뒤에 있었어.
까비.
이렇게까지 높이 뛰어본 적이 없.
나 궁으로 빠르게 합류 가능. 걸어가는 중. 나 궁 있다. 궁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닥을 찾아야 낫겠지.
오케이, 오케이. 하겠어, 나. 스위치도 오면 좋아.
어, 좆됐다.
아이고, 쏘리, 쏘리.
오, 오.
오, 살아, 살아.
이좀 볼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압박하자, 이거.
미드 가야지.
미니언 곧 없어진다.
너무하는 웅덩이에도 마법의
쳐? 나 이거 쳐? 나 이거 친다. 나. 몰아낸다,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코도, 에코도.
도르륵 도르륵 호로록.
포탑 방패
이렇게 호로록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나 이거 받을 수 있나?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비밀, 영어, 압수 바로 이거야.
에, 원딜 정글 노고. 근처에 다 있었네. 아, 급하게 텔, 템 누르고 구- 쇼핑해가지고 템을 좀. 리치베인 가야겠다, 그냥.
우리
뒤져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는지 세보자. 열알 배꼽 하나, 열알 배꼽
나 bottom 그냥 경험치 먹는 궁 쓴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기동이야. 탱크 좀, 탱크 좀 내가 먹을게.
우리가 탱크 하나 깠다가는 당했으면 필요해지는 소리야. 걱정 마. 그래도 내 눈에 너는 보일 거야.
가는 중. bottom 이 대 일이다.
그럼 안 되겠다.
조이도 가는 중.
나 bottom 같이 가자.
조이도 가는 중.
깔
다이브 한다 이거. 다이브 한다.
어디야?
top이, top.
우리 아니다. 우리 아니다. 야,
제압되었습니다.
그거 맞는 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에이. 까비. 에코 bottom. 애쉬 공 쿨 돌자마자 또 나한테 박았네. 얘네 두- 방금 둘 다 궁 썼어.
네.
너, 너 숨 쉬는 거 방해돼? 모험은 위험해야 제맛이지.
블루 칠 거야? 아, 오케이.
어디 좀 지운다.
타워를 빨리 미는 쪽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뭔가, 쪽에서 뭔가 결과가 썩 좋지가. 에이, 이거 지금 먹고, 있- 이거 먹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해주자고.
이게 안 중요하네. 아, 확실히 약해졌어.
공 이십 초.
안 돌아오나?
미포, 미포.
학살 중입니다.
어떻게 이제?
아씨. 어우, 아칼리 데미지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영웅은 줘야 될 것 같, 줘야 되려나? 저 혼자 치는 중.
나 궁으로 합류 가능하긴 해. 치다 말았어. 가는 중. 용에 집중하자. 천천히 천천히. 우리 조금 늦어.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음, 우리
길찾기 하면 또 우리 위험.
뒤에 있어.
빼곤 밝거든.
간다 간다. 나 궁으로 선진입 할게. 궁 탔어. 저 왼쪽에 궁 탔어. 나 전면 있는데.
맞아.
에코 본다 그냥. 궁 치면 돼. 안 썼지 않았나?
안 썼어.
어.
근데 이제 쿨 될 거야. 아까 미드에서 현준이한테 썼잖아.
영웅은
더블유 십일 초.
거니까.
잡았어, 잡았어.
가볼까? 갈만한데? 많이 죽어서?
이상한데. 저 괴물이 나보다 더 돈 먹을 것 같았는데.
그니까 핵바론이라. 치는 거 알 거야 근데 무빙이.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알아야 문제를 마무리할 수 있어. 내가
쪽으로 시야 잡는다. 미드 밀자.
저기 조합 때문에 내가 좀 사이드 도는 거 좀 많이 부담스럽거든. 안, 먹는 애들이 많아.
아니면 warding을 내가 잘해줄게. bottom으로 가는 라인 warding 잘해볼게. 나 트위치 혼자야. 봐줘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어? 네 진짜 이름은 말해도
미포 집.
너도 누누 발음 못하잖아.
트위치 밀 수 있게 봐주자. 애쉬 본다.
아, 우리가 시, 아, 시야가 안 보였어가지고.
더블 삼 초. 더블 삼 초.
잡았나?
녹턴 풀 없어.
미드 민다 나는.
여기.
우리 쪽도 정글까지 넘어갔어.
여기?
할 수 있다면
어, 빠, 우리 빠진다.
야, 내가 이거 당해봐서 아는데 이거 개사기다.
잠깐만, 나 죽나? 밀만한데? 트위치 오는 중. 여기까지 하자. 뭐야? 근성이 없어 요즘 애들은.